자, 이제는 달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그 다음 행보와 운명이 달라진다고 보거든요. 케이지엠이 소비자들의 비판을 기회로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노력에 대한 결과나 평가는 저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일단 시도라도 한다는 게 어딘가요? 지금까지 자동차 회사들 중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소비자들과 피드백을 주고받았던 사례는 아마 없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싶은 마음에 케이지엠이 신차 관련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이미 신차 계획과 순서는 많이 언급해드렸습니다. 올해 토레스 일 차 페이스리프트를 시작으로 가칭 토레스 쿠페, 토레스 픽업 트럭, 그리고 내년에는 케이알 십과 에프 백, 이 다음에는 이제 카니발을 겨냥한 미니밴까지 계획은 꽤 탄탄한 상태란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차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아니겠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대체 언제 도입되는 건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몇 가지 흥미로운 점을 알 수 있었고요. 이 전략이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이유까지 쉽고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최근에 뭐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어떻게 나온다, 언제 나온다 여러가지 썰이 많더라고요. 이게 맞는 건지도 궁금했고 실제로 언제 어떻게 나오는지도 궁금해서 KGM 내부를 좀 취재해봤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출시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나올 거라고 합니다. 이 년 정도 기다려야 하는구나 싶다가 올해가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즉 내년에 하이브리드 차가 출시된다는 거죠. 원래 언급되던 건 이천이십육 년쯤이었는데 원래 있던 계획보다 더 빨리 나온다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가을 겨울쯤이 유력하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어떤 차부터 적용이 될 거냐는 겁니다. 이건 아직 내부적으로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이 단계를 논의 중이라는 건 비아디아 어느 정도 개발이 많이 진행됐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신차 출시 시기를 보면 대충 각이 나옵니다. 일단 올해는 예정되어 있는 신차가 세 종이고 내년에는 가장 굵직한 신차가 케이알 십일 거잖아요. 얘가 거의 여름 이후에 출시될 걸로 보입니다. 왜냐면 지금 토레스 일 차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시기가 좀 뒤로 미뤄져서 빠르면 사월, 그렇지 못하면 오월쯤으로 넘어갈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으로 나오는 가칭 토레스 쿠페도 칠월에서 팔월 출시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토레스 픽업트럭이 나올 건데 얘는 거의 토레스 전기차가 출시됐던 십일월쯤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잖아요. 신차 주기를 생각하면, 그리고 케이알 십의 개발 시기를 생각하면 어떤가요? 내년 가을쯤 하이브리드 모델이 처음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하이브리드 모델 도입이 KGM 입장에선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모델 그 자체만으로도 관심이 높고 비교적 의미가 있는 차에 처음 적용하는 게 좋거든요. 시기나 상징성을 고려하면 케이알 십에 가장 먼저 적용되지 않을까 싶고요.
실제로도 이 전략이 가장 이상적일 걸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스펙입니다. 어떤 엔진을 기반으로 하느냐가 중요하잖아요. KR10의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이 논의되고 있다는 이야기 꽤 오래전에 해드렸죠. 그래서 이 소식을 들으신 분들이 이 점 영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할 거라고 보기도 하던데, 일단 예정되어 있는 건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 기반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뒤에서 자세히 이야기하겠지만 현대기아차랑 전략이 거의 비슷해지는 거죠. 현대기아차도 지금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중심이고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 기반 시스템은 이제 막 도입하려고 움직이고 있으니까요. 정리하면 이천이십오 년 내년 가을쯤 출시가 될 거고, 가장 먼저 적용되는 건 KR10이 유력하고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한다는 거고요. 이 대목에서 이렇게 지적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야, 이제 와서 하이브리드 차를 도입하면 뭐하냐? 그것도 내년 너무 뒷북 아니야? 이런 건데, 전기차나 배터리 관련 내용을 다룰 때 누차 말씀드렸던 것 중 하나죠. 미래 자동차 시장은 완전한 전기차 시장으로 바뀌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 그래서 지금 가솔린과 디젤차로 나뉘듯 나중에는 하이브리드 차와 전기차 두 종류로 나뉘는 시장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완전 전동화로 가는 것만 친환경이 아니라 지금 있는 노후 차들이나 고배기량 내연기관 차들이 하이브리드 차로만 바뀌어도 환경에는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건 맞으니까요. 지금 이게 중요한 이유는 간단합니다. 평소에 말하던 건 이제 현대기아차 거대 기업들을 중심으로 이야기했던 거고, 오늘은 KGM 관련 얘기니까 케이지엠을 중심으로 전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케이지엠한테 가장 중요한 시장은 어딘가요? 한국이죠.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이건 순서가 잘못된 겁니다. 현대기아차가 전 세계에서 삼 위를 할 수 있는 이유도 본진인 한국 시장이 기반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지금도 현대기아차한테 거의 가장 규모가 큰 시장 중 하나가 한국입니다. 미국 다음 한국 판매량이 가장 많으니까요. 즉 케이지엠이 지금 당장 집중해야 할 건 해외 시장이 아니라 한국 시장이란 겁니다. 한국 시장에서 차를 많이 팔고 여기서 빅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모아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비교적 완벽한 상태에서 해외 진출을 본격화해야 한다는 거죠. 왜? 해외 진출이라는 건 공짜로 되는 게 아닙니다. 판로 개척부터 시작해서 현지 판매망, 정비망 같은 온갖 인프라를 깔아야 하고요. 인건비도 더 들고 필요하면 공장도 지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는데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성공을 할 수 있겠냐 이거죠. 한국 자동차 시장은 굉장히 까다롭고 눈 높은 소비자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만 인정을 받아도 웬만한 해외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건 식은 죽 먹기일 겁니다. 이미 케이지엠도 이런 전략과 기조로 동남아를 비롯한 해외 시장을 공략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소비자들을 위한 전략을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하이브리드 차와 전기차, 이 two track이 한국에서 성공하기 딱 좋은 케이스이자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가장 좋은 방향인 것은 분명합니다. 우선 하이브리드 차 판매량이 많죠. 국내에서 잘 팔리는 차들 중에 하이브리드 모델이 안 팔리는 차가 거의 없습니다. 이미 현대기아차가 증명하고 개척한 시장이기 때문에 케이지엠은 이 성공 사례를 그대로 카피만 해도 반응 가는 겁니다. 예컨대 이런 한국 시장에서 성공을 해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점유율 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했어요. 그 다음은 해외 시장인데 해외에선 하이브리드 차가 안 팔린다고 착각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토요타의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상당한 건 물론이고 더욱 현실적으로 접근하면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전기차 시장에서 잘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전기차 전략이 잘 맞지 않는 브랜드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벤츠나 비엠을 비롯한 프리미엄 브랜드들인데 얘네는 대중 브랜드보다도 불편함이 있으면 더욱 용납이 안 되기 때문에 현재 문제라고 거론되고 있는 것들이 거의 모두 해결되기 전까지는 전기차를 팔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전기차 이슈에 묻혀서 그렇지 전 세계적으로 하이브리드차 시장도 가파른 성장세입니다. 이게 이천이십이 년 대비 작년 판매량이 얼마나 올랐는지를 나타낸 건데요. 전기차 성장률이 이십팔 퍼센트를 기록할 동안 하이브리드차 성장률도 삼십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서 절대적인 판매량은 하이브리드 차가 훨씬 적잖아요. 중요한 건 뭐냐? 자동차 회사들 대부분이 하이브리드 차 시장을 공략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즉 절대적인 판매량도 가파르게 상승할 전망이란 거죠. 하이브리드 차에 전혀 관심이 없던 것 같던 지엠과 포드는 전기차에 올인한다던 전략을 싹 다 수정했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비롯한 하이브리드차 생산량을 늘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벤츠는 전기차 전환을 오 년 늦추고 하이브리드 모델을 강화하겠다고 밝혔고, 폭스바겐은 주요 모델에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도 빠질 수 없죠. 렉서스처럼 제네시스의 하이브리드 모델을 도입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지금은 하이브리드 차 하면 토요타를 비롯한 일본 차들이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고 현대기아차도 그에 못지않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 소리는 뭐냐면 결국 시장은 이미 하이브리드 차와 전기차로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적인 추세는 기업들의 분위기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기업이 돈을 벌어야 나라가 먹고 사는 건데 기업이 망하게 둘 나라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저마다 자국 우대 정책을 펼치는 거겠죠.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케이지엠이 하이브리드 차 도입은 어쩌면 굉장히 좋은 시기에 이뤄지고 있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너무 빠르지도 그렇다고 너무 늦지도 않은 거죠. 오히려 수입차 회사들에 비하면 빠른 거고 비야디랑 협업해서 기술을 도입하는 것도 그리 나쁘게 볼 건 아닙니다. 기술 개발 역량과 자본이 없다고 해서 기술 개발에 아예 손을 놓고 있는 것보단 이렇게 해서라도 돌파구를 찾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이렇게 습득한 기술이 있어야 자사 기술화라는 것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냥 냉정하게 말해서 토요타랑 현대차 하이브리드 효율을 면밀히 따져보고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자동차를 기술적 결과로 사는 게 아니라 가격과 상품성이 합리적이고 내 마음에 들면 삽니다. 결국 예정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차 도입이라는 굵직한 계획은 성공할 수 있는 조건들이 뚜렷하고 여기에 더해서 고객 피드백을 직접 반영한다는 걸 계속해서 어필해 가길 바랄 뿐입니다. 현대차 그룹보다 규모가 작기 때문에 가능한 케이지엠만의 이벤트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겁니다. 당초 예정되어 있던 것보다 하이브리드 모델 도입도 빠르다고 하니 기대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나가고 케이알 십을 기다리는 분들이 더욱 많아질 것 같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